이직을 하시면서 연봉이 상당 부분 헐리우드의 마블의 DC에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현재 한국 영화나 드라마 CG 수준 성에 안 찬다. <laughs> 유퀴즈에서 못다한 이야기, 쑥스럽긴 하지만 소개 잠깐 듣고 가도 괜찮을까요?
예, 저는 해외에서 헐리우드 영화를 전문적으로 비주얼 이펙트, 영화에 등장하는 CG로 만들어지는 캐릭터나 creature를 제작하는 3D modeler란 직업을 가진 장정민이고요. 잘 아시는 어벤져스의 타노스, 혹성 탈출의 침팬지들, 영화 아바타 1, 2에 등장하는 메인 캐릭터와 creature들. 그 회사에서 무슨 캐릭터 할래? 어떤 거 할래? 이렇게 물어보시는 편이거든요. 저한테는. 등장하는 빌런들은 굉장히 개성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주로 빌런 쪽을 많이 선택하는 편이라서
전에 한번 와주셨고 유퀴즈에서도 나가셨는데 어쩔 수 없는 시간 관계상 방송에서 못 나온 이야기들 있죠. 다른 데서는 우리 정민님께서 성공하신 그 결과에 대해 집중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 성공하기 위한 과정이 있죠. 장정민 씨 같은 이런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도저히 나침반이 없거든. 제가 대학 다닐 때 90학번인데 저도 그때 유학을 가고 싶었거든. 도대체 누구 해야 돼, 뭘 해야 되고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야. 지금도 웨타 FX나 외국계 기업에서 그래픽을 작업을 하고 싶고 헐리우드에 가고 싶고 마블에 가고 싶고 DC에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어떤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 이야기를 오늘 좀 들어보고 싶어요.
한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이 자리까지 오기는 이렇게 힘든 부분이라서 저도 이제 주변 지인들, 선생님들, 형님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 어떤 식으로 발전을 시켜야 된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 길을 따라가지 않았나 싶어요.
야, 컴퓨터 가게에서 별걸 다 한다. 아, 근데 우리 유퀴즈 봤는데 있잖아. 되게 섭섭한 거 있었다. 그 상금 주는 문제 있잖아.
아, 예, 예.
그거 너무 어렵대.
아, 예.
<laughs> 그래서 보고 이거 안 주려고 요새 제작비가 모자라나. 유퀴즈에서 못 받은 섭섭한 마음을 제가 몇 배로 오늘 드리려고 한번 설명을 할 건데, 많은 연봉이 삭감되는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 거의 15년, 20년 동안의 외국 생활을 끝내고 한국으로 들어오셨는데, 감사하는 의미로 우리 업체 과장님들이 아주 자발적으로다가 더 빵빵한 상품을 <laughs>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장정민님 오신다고 해가지고 유튜브 채널에 궁금한 걸 물어봐 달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거든요. 그 질문 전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만나서 여의도에서 밥 먹고 하면서 들었던 그런 이야기들, 질문지에 나오지 않았던 거, 그것들을 제가 먼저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사실 웨타가 마블 영화를 받으면서부터 더 진일보 발전한 회사라고 봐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고요. 사실 예전에는 아예 웨타라는 회사가 뉴질랜드라는 나라에 있는지도 몰랐던 회사인데 반지의 제왕 1편이 나오면서 이거 CG 너무 잘했는데?
그때부터.
이거 어디서 한 거지? 하면서 이제 알려지기 시작한 회사예요. 피터 잭슨이라는 감독이 소수의 인원으로 만든 특수효과 회사였는데 반지의 제왕의 CG를 담당을 하면서 이제 유명해진 케이스죠. 그 다음에 나온 작품이 킹콩이라는 작품이에요.
네. 코미디언 배우 나오는 그 킹콩이구나.
라고 해서 네네네, 잭 블랙 나오는, 네네네.
잭 블랙 나오는, 예.
그 당시에 이제 웨타에서 큰 영화 두 편이 들어가는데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프로젝트 880이라는 영화와 헤일로 제작을 해서 많은 아티스트가 필요하다라는 이제 공고를 냈고, 제가 기존에는 이제 소니 픽처스 이미지웍스라는 회사에 있다가 스파이더맨 3를 작업을 끝내고 건너가게 됐는데 헤일로는 이제 프로젝트 자체가 엎어지게 됐고요.
이거는.
프로젝트 880이라는 부제의 그 프로젝트가 영화 아바타였고요. 그 아바타를 하면서 더 유명하게 됐죠.
웨타에 계실 때 사실 주니어도 아니고 시니어 디자이너시잖아요.
네.
그러면 연봉이 뭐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하셨을 건데 한국 기업으로 이직을 하시면서 연봉이 상당 부분 조정이
지금 회사에서 들으시면 어쩔 수, 앞으로 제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이 전부는 아니었기 때문에 일에 대해서 보람을 찾고 가슴 뛰는 일들을 하고 싶고, 물론 가족 문제도 있고 부모님 건강, 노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쌓아온 지식하고 기술과 노하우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그냥 혼자 가지고 계속 살다가 <laughs> 죽으면은 너무 아깝지 않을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네.
내가 도움을 받은 만큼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왔어요.
현재 한국 영화나 드라마 작품들의 CG 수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CG 수준이 정빈님께서 보시기에는 후배들을 양성해서 가르쳐서 개선을 해야 될 만한 수준이라고 판단이 됐다라고 이해를, 그러니까 성에 안 찬다.
네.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CG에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특히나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점은 디지털 캐릭터나 creature, 그런 캐릭터가 나오는 CG는 한국 영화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었죠.
네. Creature라고 하면 인간의 형태가 아니고 괴물이나 몬스터 형태를 가진 거를 타노스도 creature가 될 것이고.
그렇죠. 그렇죠. 간혹 조연으로 등장하는 괴물들은 있었지만 한참 못 미치고요. 그 나머지 한국 기술이 CG가 많이 발전됐다 이렇게 하는 영화들은 예, 맞습니다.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고 한국 영화계가 주어진 상황, 예산에 관련해서는 그렇게 나온 것 자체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규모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직원 수만 하더라도 해외에 있는 회사들은 한국에 있는 main visual effect 회사들보다 한 10배 정도가 많으니까 그 정도 선에서는 잘 선방한 거다라고 나오는데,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계속 그렇게 선방만 할 수는 없죠. K 컨텐츠가 아무래도 세계에서 위력을 떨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더 성장하고 버젯도 예산도 늘어나고 CG quality 자체도 아마 훨씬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인력들과 그런 기술들과 이런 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넷플릭스에 좋은 영향력도 있긴 있었겠네요.
있죠. 예전 한국 영화를 제작하는데 소요되는 비용하고 지금 현재 OTT 시장에서 버젯이 들어오는 액수가 확실히 차이가 나기는 했어요.
네. 그러면 정민님 눈으로 보시기에 이거는 잘 만들었다.
예, 유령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CG가 그 creature가 나오고 뭐 이런 거는 아닌데 그 스토리에 잘 묻어나게 너무 잘하셨더라고요.
예.
CG가 빵빵빵빵 터지는 영화보다 부가적으로 적용이 되는 영화들은 한국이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해요. 마녀2하고요. 헌트도 그거 CG가 엄청 많이 들어간 영화거든요.
그렇죠. 저도 막 한참 어릴 때는 아침 드라마나 저녁 드라마 보잖아요. 그럼 맨 마지막에 컴퓨터 그래픽 담당 이름이 뜨는데 외계인도 안 나오고 우주선도 안 나오는데 무슨 컴퓨터 그래픽을 했다는 말이지 하는데 그게 다 컴퓨터 그래픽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어딘가에는.
배경만 하더라도 감독님이 저기 벽시계가 하나 걸렸으면 좋겠어. 그러면 촬영한 후에 CG로 그걸 넣을 수가 있는 거고요. 요즘 영화는 CG가 안 들어가는 영화는 단 1%도 없습니다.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바로 투입되는 영화가 있다고.
아, 예. 근데 솔직히 이거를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삐처리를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거 아는데. 아, 참. 그런데 이거를 먼저 소개하고 조립 들어가고 이야기를 계속할게요.
네네.
사실은 정민님께서 후배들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네네.
후배들 양성, 교육을 위해서 어떤 굉장한 계획성을 가지고 오신 분이 맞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과장님, 부장님들한테 야, 한국에 굉장히 중요한 인재가 온다. 이 사람이 다시 외국으로 도망치면 안 된다. 우리가 한국에 붙들어 놓을 수 있게 TVN에서도 안 주는 선물을 우리가 드리자. 우리 부장님들이 일말에 그것도 없이 100% 오케이 하고 바로바로 지원을 해주셨고, 제가 우리가 정민님한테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해가지고 누가 막 그럴 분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아니, 연봉을 도대체 몇 퍼센트를 날리고 오는데, 그지? <laughs> 하나씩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7950. 자, 상윤이 잠깐만 들어줘.
예.
지금 7950이 개인 PC에 들어가는 CPU 중에서는 가장 최상급이라고. RDNA2 아키텍처 기반?
어,
그냥 좋은 거라고 하자.
예,
<laughs> 그리고 인텔 메모리에 비해서 캐시 메모리가 높지.
네.
그래픽 작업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겁니다.
공부를 했어요. VX512 명령어 set이라는 게 렌더링하고 시뮬레이션을 할 때, 그리고 딥러닝 같은 작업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한 작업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AMD CPU를 유통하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크게 두 군데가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유통료 가장 많이 하는 대원 CTS라고 하는 회사에서 요거는 웨이코스에서 주신 3060 Ti 울트라 DCX, DC가 아니고 DCX가 붙는 것들은 성능이 한 3.5% 정도 개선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히터 파이프하고 쿨링 팬이 굉장히 꽉 잘 붙어있는, 붕 뜨지 않아 가지고 열 전도율이 잘 된대. 요 쿨러 다크 플래시 DX360이라고 버전 2.6이라고 하는 건데, 그 냉각 파이프가 다른 것들보다 되게 굵게 나와 있어요. 가격은 되게 저렴한데 불량률이 없어가지고 뭐 마음 놓고, 이게 아마 장정민 씨가 쓰시는데 가장 중요할 그 NVMe 아시죠?
예, 예.
지금 현존하는 NVMe 중에서 가장 최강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D 블랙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2400 TBW 2400번을 쓰고 읽기를 반복해도 되는 내구성을 갖고 있는 놈이에요. 대원 CTS 주신 거거든요.
아, 예.
대원 CTS에서 하나를 더 줬어요. 외장하드를 한 개 주셨어요.
아이고, 예.
5테라짜리.
아이고.
현존하는 외장하드 중에서 최고 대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아쉬운 건 SSD 타입은 아니에요.
예, 예.
그리고 요거 메인보드 립타이드라고 해가지고 D&D에서 도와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흔히 670 보드를 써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650으로도 7900X까지 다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AMD 같은 경우에 인텔처럼 고성능 CPU에는 비싼 보드가 들어가야 안정적이라는 그런 룰이 좀 깨져 있는, AMD가 그런 걸 좀 설계를 잘하는 것 같아. 그다음에 파워, 이게 정말 대단한 파워거든요. 요거는 마이크로닉스 부장님 좀 섭섭하겠지만 별도 영상을 하나 찍은 게 있거든. 그걸 보시면 돼요. 저 케이스, 이거는 받으면은 다시 외국 못 나가요.
아, <laughs> 예.
이건 대놓고 국본 케이스. 또 이걸 바라고 오신 건 아니지만 요거는 정말 선물이라고 생각하기보다 과장님들, 부장님들이 할리우드 영화 못지않은 그런 영화를 만들어 달라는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해달라는 그런 바람도 있으니까 부탁을 좀 드릴게요. <laughs> 그럼 아까 하던 이야기를 이어가지고 혹시 아카데미를 만들,
현재는 그렇지는 않고요. 우선 현재 제가 소속돼 있는 회사에 직원들의 역량을 끌어올리는 것과 그 회사 키우는 게 한국 CG의 그 힘을 더 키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선은 거기에 중점을 두고요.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안 하지는 않을 건데 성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모 학원에서 클래스 하나를 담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자기가 행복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내가 CG가 좋고 내 인생을 이쪽에 한번 걸어보고 싶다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는 가르침을 드리고 싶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몇몇 대학교에서 이제 특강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데 회사 스케줄 봐서
그렇죠. 그렇게 작품도 만들어야 되고 회사 일도 해야 되고 회사 후배들도 가르쳐야 되고 또 수업까지 뛰고 하려면은 쉬운 일이 아니긴 하다, 그죠?
네.
조심해야 돼. 그러다 저처럼 구안와사 걸린다.
<laughs>
걸리기 딱 좋은 나이야 우리가. 사실은 자기의 노력만 갖고 성공하는 사람이 흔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사실 저도 운이 좋았던 거고, 그러니까 분명히 주변에서 도움을 줬거나 기회를 만들어 주신 분들이 계셨을 것 같긴 한데.
네. 처음에 제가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CG를 하러 유학을 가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처음에는 이제 어떤 학교로 갈 것인가 막 찾다 보니까 1999년도, 98년도 뭐 이쯤에는 그 샌프란시스코라는 도시에 비주얼 이펙트를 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AAU, Academy of Art University라는 그 U.
AA?
그래서 이제 그 학교로 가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단순하게 영화 주라기 공원을 보고 그 꿈을 가졌기 때문에 나도 가서 이제 공룡을 만들고 <laughs> 움직임을 만들고 CG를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CG 안에도 그 분야가 굉장히 여러 분야가 있는, 이쪽 업계가요, 분업화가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분야의 부서가 있고 거기 안에서도 또 세분화가 돼요. 그 학교에서 굉장히 은인을 만나게 되죠. 당시 그 스타워즈 주라기 공원을 만들었던 ILM이라는 회사의 modeler로 들어가셨다가 다른 작은 애니메이션의 supervisor로 계신 이제 김세룡 교수님, 한국 분이세요.
한국 분이세요?
예. 그 당시에는 한국인 modeler로서 그 회사에 들어간다는 건 엄청난 일이었고, 그분 제자로 들어가게 된 거죠.
진짜
그 김세룡 교수님하고 같이 같은 회사에서 이제 한 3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그럼 김세룡 교수님 1세대라고 볼 수 있고 2세대, 2.5세, 3세대.
네. 한 3세대, 예, 제 위에 사형이신 이기환 지금 현 VA 스튜디오 대표님이신데, 그분이 이제 소니 픽처스 이미지웍스의 모델링 supervisor로 계셨었어요. 스파이더맨 3를 만드는데 이제 잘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김세룡 교수님께 말씀을 드리고 저를 데려가겠다 하신 거죠. 저야 뭐 완전 영광이죠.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AAU에 들어가셨다고 했잖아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젊은 친구들은 그 과정이나 절차가 되게 궁금할 수도 있을 거예요. 도대체 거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돈만 낸다고 갈 수 있는 데는 아닐 거 아니야.
학부로 들어간다, 대학원에 들어간다, 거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어떤 소질을 갖고 있고 어떤 재능이 있고 뭘 하고 싶다, 내가 이거를 공부하고 싶으니 나를 받아달라 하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죠.
SAT라든가 GRE라든가 토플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한, 댓글에 보면은 현실적으로 그 걱정들을 최고 많이 해요.
많은 학교들이 유학을 간다 그러면은 이제 토플 점수를 많이 보는데, 물론 토플 점수도 있으면은 받아주지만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영어 레벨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아직 영어 수준이 미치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 학교 자체 내에 있는 영어 클래스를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듣게끔 해요. 클래스 자체가 미술 용어들에 관련된 영어들을 많이 가르쳐요.
이게 갔다 오신 분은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이 학생들은 언어부터 겁이 나거든요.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내가 도전을 해볼 수 있는지, 아니면 준비를 얼마만큼 더 해야 되는지.
어쨌든 그게 돈의 문제긴 한데요. 레벨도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1부터 2, 3, 4까지 있는데 3레벨이 나왔다. 그러면은 한 학기 정도 이제 영어 클래스를 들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뭐 1레벨이 나왔다, 2레벨이 나왔다. 그러면은 돈을 더 <laughs> 내고.
<laughs> 이제 좀 이야기를 바꿔가지고 컴퓨터 질문을 몇 개만 할 것 같은데, 지금 모델링 작업을 하신 지가 우리가 한 30살 때니까 그때로 치면은 펜티엄 시절?
네네. 한 23년.
메모리 8메가, 16메가 쓰던 시절? 8기가가 아니야. <laughs> 8메가, 8메가. 지금의 1000분의 1이지. 우리가 아주 어릴 때는 램이 1메가, 2메가였잖아.
그렇죠.
혹시 20년 전에 그 시절에 컴퓨터 사양을 대략 기억을 하실까요?
제가 처음에 그 학교에 들어갈 때는요, 영화에서 컴퓨터 그래픽을 만든다 그러면 다 실리콘 그래픽스의 워크스테이션을 썼었어요.
그때는
과도기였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던 와중에 점차 PC로 옮겨가는 그런 세대였어요.
쿼드로도 아직 안 나오기 쿼드로도 나오기 전이었어요.
쿼드로, 예, 나오기 전이었어요.
본격적으로 개인 PC, 내 책상 위에 있는 PC로 CG 작업이 들어가기 시작한 게 대략 언제 정도일까요?
한 2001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있어요.
리니지 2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할, 그럴 때 한자 3D 게임이 나오기 시작할 시절이었죠.
디아블로.
그때부터 가능했다. 지금 정민님이 쓰고 계신 컴퓨터 하드웨어 스펙을 좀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뉴질랜드에서 사용을 했던 사양은 인텔 10세대 i9에 64기가 램에 그래픽카드는 RTX 3080을 썼고요.
네.
회사에서는 <laughs> 1070. 이거는 조금 말씀드려야 되는 게, 회사에서는 제가 하는 일이 모델링밖에 없으니까 1070 Ti를 써도 뭐 충분히 고퀄리티의 모델링을 할 수 있고, 집에서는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조금 높은 사양을 썼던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 정빈님께서 생각하시는 뭐 정의, 외계인 같은 그런 영화에 투입되는 장비라면은 그래픽카드 기준으로는 어느 정도가 적정선이랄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모델링이다, 애니메이션이다 이러면은 그래픽카드 사양이 낮아도 상관이 없고요. 텍스처나 렌더링 위주의 이런 쪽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사양이 높아야 되고요. 지금 내가 CG를 처음 배우려고 하는 학생이다.
3060 이상이면은
그렇게 시작을 해도 나쁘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램은 최소 32 이상 돈을 해서
그렇죠. 저도 꽤 오랫동안 32기가를 쓰다가 6년 전부터 이제 64기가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개인적인 근데 차이는 그렇게 많이 못 느끼겠는데, 제가 하는 일은 이제 모델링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사양을 타지는 않았어요. 내가 개인 작업을 해서 어떤 회사의 클라이언트한테 모델링부터 해서 텍스처 렌더링까지 해가지고 이제 공급을 한다. 그런 분이라면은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줄여야 되니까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를 쓰는 게 맞겠죠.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CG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입문자가 배우면 좋을 프로그램, 추천 교재 및 도서.
물론 같은 맥락이긴 하지만 내가 게임 쪽으로 갈 건지 영화나 드라마를 만드는 쪽으로 갈 건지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이 틀려지거든요. 마야란 프로그램이 제일 기본적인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근데 마야 자체 내에서도 여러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마야에서 특히 모델링에 관련된 메뉴들을 섭렵을 하고 있지만 다른 쪽의 메뉴들은 거의 모른다고 보시면 돼요. 프로그램들 딱 누르면 메뉴들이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모델링에 관련된 거, 뭐 rigging에 관련된 거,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거, FX에 관련된 거, 그거를 다 다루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배울 때 전체를 다 공부하려고 해. 그냥 공부하다 지쳐버리는 거야. 엑셀을 할 때 곱하기 나누기 average 함수부터 하면 돼. 표도 못 만들면서 함수를 다 외우려고 드니까 프로그램을 배우는 단계에서 포기를 해버리는 거야.
예전에 그 스승님한테 이제 배울 때 학교에서 들었던 말인데, 유학생들 중에 서울대 출신의 영어를 너무너무 잘하시고 거의 마야란 프로그램에 그 매뉴얼을 다 외우시는 분들이 계셨대요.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이 뭘 만들 수가 있냐? 만드는 걸 본 적이 없대. 그냥 프로그램 자체는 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운다고 해서 그 프로그램에 대한 뭐 전문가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필요한 부분만 공부하고 거기에 대해서 발전시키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큰 회사들은 스페셜리스트를 더 선호를 해요. 그래서 워낙 많은 숫자의 아티스트들이 일하기 때문에 각자 분업화된 각 부서에서 작업을 하고, 이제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마야, 텍스처 페인터 같은 경우에는 Substance Painter나 혹은 마리, 뭐 FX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무조건 후디니를 하셔야 돼요.
여기. <laughs>
근데 이제 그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마야가 다 연동되면서 이제 같이 붙는 프로그램들이라서 방송국에서 뭐 드라마의 CG를 담당하겠다 그런 분들은 generalist가 되시는 게 좋고, 여러 분야를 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되고. 처음에 유학을 나가셨을 때 안 무서웠냐?
나이가 좀 어렸을 때 27살 때 결혼을 해서 와이프랑 같이 유학을 간 거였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같은 건 있었죠. 우선은 영어도 못하고 내가 예.
영어 못하는 상태에서 이 용기를 주는 말이다.
그 대학교를 바로 간 게 아니고요. 샌프란시스코 근처에 이제 어학교 1년간 다녔어요.
영어를 못해도
저 우선은 부딪혀 보는 거죠. 한국에서 영어 학원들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 그 나라에 가서 직접 부딪히면서 급속도로 영어가 늘더라고요.
홍대 산업디자인과 나오셨잖아요.
네네네.
홍대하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대학하고 뭔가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 입시 미술 고정된 사물을 그리는 게 대부분이었어요.
석고상 보고 그리는 거.
그렇죠. 이제 유학을 가서 그 학교에 들어가니까 컴퓨터 애니메이션 학과였거든요.
애니메이션 1이라는 수업에 딱 들어갔는데 교수님이 이제 픽사라는 회사에서 애니메이터로 일하시는 분이었어요.
음, 음, 음,
캐릭터화된 동작을 보여주시는데 실제로 만화에서 보는 그런 그대로 표현을 해주시는데 저는 사실 거기서 굉장히 충격을 먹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움직임이란 건 단순히 그냥 주먹을 치더라도 뭐 이런 정도인데 흔히 많이 보던 톰과 제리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과장된 듯 그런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미국 애들은 그게 어렸을 때부터 생활화가 된 거예요.
음,
내가 온몸으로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의 행동을 그대로 똑같이 표현을 한다는 거는 저거를 보면서 저걸 공부해온 사람들을 이기기란 정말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음,
두 번째, 항상 정지된 물체만 두세 시간씩 그려내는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림 실력 자체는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움직이는 인체와 움직이는 동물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근육과 뼈가 움직여서 그런 포즈가 나오는지 그거를 짧은 시간 내에 캐치해내는 능력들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음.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었어요.
현실적이고 조금 냉정한 질문인데 대학 졸업장이 필요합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해외에서는 전혀 학력을 보지 않습니다.
전혀, 진짜 전혀.
네. 100% 이제 포트폴리오만 보고요. 하지만 이제 웨타라는 회사는 특이한데 뉴질랜드 정부에서 요구하는 적정 수준이 있어요. 꽤 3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하고요.
뭐 한국이든 어디에서든.
네, 저는 상관없이.
진짜 뭐 뉴질랜드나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는 졸업장이 전혀 필요 없다.
네. 대신 이제 그 미국도 마찬가지고 영주권을 받고 계속 이제 몇십 년간 일을 하고 싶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대학 졸업장이 필요는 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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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림은 잘 못 그리는데 컴퓨터로 하는 작업은 잘한다. 이 손으로 그림은 또 못 그려도 괜찮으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림을 그린 사람이 어떤 아티스트적인 스킬을 내기 위해서 조금 더 뭐 빨리 배운다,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노하우들을 알고 있다든가 그런 데 도움은 되겠지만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미술을 전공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저를 가르쳐 주신 김세룡 교수님도 네, 전산과 출신이세요.
그림은 못 그린. 음,
어쨌든 충분 조건은 되지만 필요 조건은 아니다.
음. 아바타 2까지 하고 오셨잖아요.
네네네.
아바타 3도 해야 되고 4도 해야 되잖아요.
3나 4를 해야겠다는 개인적인 욕심은 없습니다.
어, 음, 음, 음.
저 웨타에서 저희 회사로 요청이 오면은 할 수는 있겠지만, 네네네.
아, 이게 회사 대 회사로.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거는 이제 회사에 달려 있죠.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게 CG라는 게 기술의 영역이 아니고 예술이나 감성의 영역이라고 봐야 맞는 걸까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물론 기술적인 부분을 아예 무시를 할 수는 없지만 기술적인 부분은 사실은 더 훨씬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길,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음,
자신의 아티스트적인 능력을 개발하는 일, 이거는 본인의 노력이 정말 필요한 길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그쪽 감성적인 부분에 조금 더 치중을 하시는 게
감각은 어떻게 키울 수 있습니까?
많이 연습을 해야죠. 김세령 교수님이 이제 학생들한테 해주신 말이 있어요. 본인 경우에 회사에서 9시간, 10시간을 일하고 니네들을 가르치면서 또 컴퓨터를 3시간 정도 만들지 않냐. 하루에 12시간, 13시간은 컴퓨터에 앉아 있는데 니들이 하루에 3, 4시간 해가지고 나를 따라잡을 수 있겠니? 그럼
제가 그러다가 보안하사가 한 번씩 걸렸잖아. <laughs> 무한 반복. 똑같은 일을 만 시간을 하면은 그게 내게 된다라는 그런 것처럼 요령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공부하는 입장에서는요, 모르는 게 절대 해가 되지 않아요. 모르는 게 당연하죠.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험자들한테 질문을 많이 하고 유경험자들한테 접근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메일, 소셜미디어 이런 것들을 다 검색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분야의 그 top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런 여러
그러니까 만나서 질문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고.
이메일을 주시든 저한테는 그렇게 연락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혹시 우리는 정규 그게 아니니까 아까 이야기 하셨던 것 같긴 한데 한국에서 앞으로 근무하게 되시는 회사 이름을
아, 예. 신사동에 위치한 VA 코퍼레이션 산하의 VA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VA 스튜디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여기가 이제 한국 CG 산업의 메카가 <laughs> 이미 된 거 아닌가요?
가 돼야죠. 예, 예. 아, 아닙니다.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중요한 프로젝트를 따기 시작하고 작업을 하기 시작하긴 했으나 아직까지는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것도 알고요. 제가 이제 목표를 해왔던 게 한국 영화 쪽의 CG에서 디지털 캐릭터와 creature가 나오는 그런 물들을 많이 담당하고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현재 이제 그런 영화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향후 올해 말부터 내년, 내후년 점차 이제 VA 스튜디오가 이름을 떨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20년 가까이 했지 않습니까?
예. 아, 있어요.
슬럼프가 전혀 없진.
있어요. 처음에 학생일 때는 큰 헐리우드 영화에서 내가 만든 게 단 1초라도 클로즈업 돼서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걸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목표를 이루고 내가 만든 캐릭터가 영화의 주인공이 되고 이제 아바타 1, 2라는 CG의 극한까지 갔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니까 목표가 없어져 버렸어요. 내가 낼 수 있는 퀄리티가 10인데 지금 현재 주어진 영화와 그런 환경들은 7, 8이면은 되는 수준의 영화를 몇 년간 작업한다 그러면은 프로라고 치면은 프로겠지만 아무래도 일 자체가 모험적이지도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서 그냥 적당히 해내면 되는 거거든요.
부분이 어쩔 수 없죠.
목표 의식이 없어지니까 사람이 되게 힘들어지더라고요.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지? 사람들한테 조언을 해줄 때 네 목표가 있으면 목표를 도달할 것 같으면 새로운 목표를 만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한국으로 나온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제 인생에 새로운 목표를 주고 싶었던 거죠.
예.
어쨌든 한국 영화 CG에 이바지를 할 수 있는 길을 트자. 그리고 이 회사가 커가는 거에 또 보람도 느끼고 내가 내 후배들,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이 친구들이 훨씬 더 실력이 성장해서 한국뿐만이 아니라 헐리우드 회사에 들어가는 그런 것도 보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제 저한테 새로운 목표들이 많이 생겼죠.
자, 그러면 아이고, 컴퓨터 가버렸네. 부장님들이 만들어주신 이 컴퓨터 가지고 이거 갖고 이제 작업을 하실 거잖아요.
물론 회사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는 따로 있지만 열심히 테스트하고 공부하는 용도로 잘 쓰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각 그 회사 부장님, 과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간 늦었다. 자, 서류 정리하고 저희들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